레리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구독자 삼만 명 돌파 기념으로 오늘 이 스튜디오에는 정말 귀한 발걸음을 한 형제님을 모시게 됐습니다. 많은 용기를 가지고 이곳까지 정말 어렵게 힘든, 오늘 비도 굉장히 많이 왔는데 너무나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여기까지 와주셔서 제가 마음에 일단 감사 인사를 드리고, 오늘 이분의 신원을 보호해야 되니까 얼굴하고 음성은 모자이크와 변조를 하면서 이야기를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온 형제님은 동성애 문제에 대한 고민이 있으시고 음란 문제에 대한 고민이 함께 있는 청년분들을 모셔서 정말 이분의 고민이 뭐고 우리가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교수님께서도 인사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예.
먼저 열세 살 때 얘기 좀 들어보고 싶어요.
네.
음란물을 처음 본 이야기 듣고 싶습니다.
아, 그 열세 살 때 그 한 친구가 원래는 제가 오 학, 제 초등학교 오 학년까지 변태라는 단어를 엄청 증오하고 싫어했는데 우연히 다, 다음 포털 사이트에서 그 변태라는 단어만 쳐도 막 갑자기 음란물 이게 쫙 나오는 거예요. 막 성인 인증 없이 했던 그게 딱 영상만 클릭하면 이제 바로 음란 영상이 돌아오고 막 그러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더 신, 더 호기심이 더 찾아보고 싶어가지고 몰래 이제 그 학원이나 그런데 좀 빼먹 빼먹은 다음에 이제 몰래 이제 찾아보면서 막 하니까 뭐 다음 포털 뭐 어디 블로그 거기 뭐 버- 옛날 옛 그 버디버디 그런 데서도 다 찾아보니까 나와가지고 퍼간 적도 있어요.
그래서 음란물을 결국에 중독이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로 보게 됐나요?
네, 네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음란물을 볼 때 자유행위도 같이 하게 됐나요?
네, 하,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근데 그거를 이제 끊기 어려운 정도까지 그 수렁에 빠져 들어가신 거죠.
네, 저 중학교 때까지 그 어떤 청소년 상담센터에 가가지고 혼자서 알아서 끊으면 된다고 했는데 그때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는 성공을 하다가 이제 이제 이게 또 나사가 또 풀린 거예요, 이제.
잠깐 끊으려는 노력에 성공을 했었는데, 근데 대부분 다시 그렇게 넘어질 때는
예,
외롭
외롭다든지 아니면 뭔가 내가 스트레스 상황이라든지
예.
그런
그런 경우가 많아요. 어떤 경우셨을까요?
네. 저는 남들 여성들한테 무시를 당하거나 뭐, 뭐 그냥 기분이 안 좋을 때나 뭐 스트레스 받을 때 막 이런 옛날에 성 그런 것도 한 적도 있었고 그냥 이제 제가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이제 하면 안 되는데 하는데 계속
그 개인적으로 좀 이제 친구 관계 사이에 문제가 생겼다든지 스트레스
네, 친구.
받는다든지 아니면 친구
친구한테 외로운 감정, 왕따 당하는 감정 비슷한 걸 느낄 때 이제 어떤 마음이 아프니까 쉬운 위로의 대상 비슷하게 음란물을 다시 찾게 되셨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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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교수님 좀 저 조언 좀 해주시면.
그 사실 이제 음란물이라는 거는 보면은 중독성이 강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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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은 이제 보면은 또
또 좀 어떤 계기가 되면 또 생각이 나고 또 보게 되고 이제
네, 네,
그런
중독성이 참 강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원래 그걸 접하지 않으면 제일 좋은데
일단
네,
그 하면은 그게 빠져나오려고 일단 단단하게 각오를 해야 되고 또 한 가지는 환경을 바꿔야 돼요.
네,
환경, 환경,
환경이.
환경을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컴퓨터로 만약에 한다 그러면 컴퓨터를 예를 들어 뭐 거실로 옮긴다든지 그리고 이제 어, 가족이나
네, 네,
이제
네, 네, 네,
신뢰할 만한 사람에게 이제 부탁을 해서 자, 이러이러하다 내가 좀 벗어나고 싶다.
네,
왜냐면
본인의 노력으로 참 빠져나오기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도움을 요청하고 이렇게 하면은 그렇게 애를 쓰다 보면 또 나오게 되죠.
네, 네,
그래서 그 그렇게 음란물을 보다가 조금 더 강한 자극을 찾게 되셨다고 얘기 들었어요.
네, 네, 네,
예,
일반적인 쉽게 말하면은 사이에 정상적인 성행위를 담은 포르노로는 만족이 안 되고 조금 더 변태적인
남녀
네,
것을 혹은 가학적인 그런 걸 보게 됐다라고 했는데, 그럼 어느 것까지 점점 보게, 어느 수위까지 보게 되셨던 걸까요?
네, 네. 저는 그 교복 그런 교복물이나 그런
그러니까 교복 입은 사람이 나오는
약간 소아성애를 담은
예, 여- 일,
소아성애 비슷하게
약간 일본에 나오는 여고생들이나 그 옛날에 맞춤법 하기 전에 그, 그 크림 레몬 그 에- 에로 영화를 보면서 우리나라도 이렇게 해야겠다, 이런 거 합법화해야겠다, 뭐 왜 자꾸 정부는 이런 건 막냐, 여기가 뭐 공산당 국가 국가냐 이런 생각이.
크림레몬이 음란한 드라마인가요?
아, 그게 일본에서 그게 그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했던 그, 그 음란 만화로 했군요.
어, 음란 만화.
그게 그게, 그게 성인 만화로 보긴 했는데 그게 학생애들이 좀 남녀끼리나 그 잠, 남매나 아니면 그냥 그냥 칠 수 없는 게 관계, 윤락 관계, 그 다음에 거기
음,
그러니까 학생의 윤락관계 혹은 학생의 근친 성관계,
레즈비언. 그 그 다음에 의사 의사와 의사와 그 학생 학생과의 섹스 뭐 그런 거.
그리고 예예 예 예 예. 그리고
동성애까지 포함해서
예, 그다음 그 플러스 그 또 뿐만 아니라 또 선생하고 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음
음,
남 선생하고 또 사랑 뭐 이야기 뭐 근데 그 저 그걸 좋아했었어요. 소설도 읽었고 좋아했는데.
그런 문화의 영향을 받으신 거네요.
예,
정신적
적으로 그게 좀 확 들어와 버린 거죠.
네,
그래서 크림 레몬 비슷하게 교복 입은 사람들이 나와서 음란행위를 하는 영상을 찾게 되셨다 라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다가 트랜스젠더를 만나게 되신다고 그래요.
네.
그 얘기 좀 해보시겠어요?
아, 몸캠이라고 돈 주고 그 몇십, 한 십만 원인가 이십만 원, 십오만 원 주고 그 하다가 걔를 이제 우연
몸캠이라는 게 옷 벗고 내가 셀프로 카메라로 내 몸 찍어서 판매하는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네, 맞습니다.
그런데 그게 쉽게 말하면 벗은 몸만 찍어서 보여주는 건가요? 아니면 음란행위까지 포함이 되는 건가요?
음란행위까지 포함해가지고
아, 그거를 돈을 내고 보신 거예요?
예, 그때 보아가지고 걔를 만나게 되었는데
음.
아, 그걸 보, 봤을 뿐 아니라 실제 상대랑 연락도 할 수 있나 봐요.
아 근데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걔는 우연히 나 그 그때 이십이 이십이 세 남 그 좀 외롭다고 했어요.
어.
하니까 뭐 와가지고 막
아, 우리 학생이 내가 스물두 살인데 외롭다라는 메시지를 그 몸캠 찍은
예, 그거 하,
여성에게 준
주니까 그 여성이 답변이 왔다는 거군요.
예, 나 교복물 좋아한다.
어.
나 그리고 그 여장도 해본 적 그냥 몰래 가출 청소년이랑 해봤고 나도 동성애가 아니다.
동성애를 해본 적이 있다라고,
음.
그, 그, 그냥 일반 여성 그냥
여성과 내가 성행위도 해본 적이 있다라는 것까지 우리 학
학생께서 학생께서 그 몸캠
예, 예, 학생 학생애들이 네,
찍은 여성으로 보였던 사람에게 좀 그런 어떤 노골적인 성애를 표현하는 메시지까지
예, 네,
포함해서 본
보냈다.
예, 그 외롭다. 그 다음에 이제 나 학생 여학생이랑 해봤는데 또 나는 약간 그 아동법 위반이지만 나, 난 교복물 그런 거 좋아한다.
예, 학생, 여, 쉽게 말하면 어린 여학생이 좋다는 거잖아요. 교복 입은 정도 중학생.
예, 네.
여학생 정도? 어.
그래가지고 그 자꾸 막 이상한 소리 했었는데 막 어린 나이에 성 경험하는 게 정상이라고 막 그런 말 하- 그게 채팅을 얘기했어요. 어린 나이에 경험해야 다 배우는 거라고.
음, 음.
그다음에 어떻게 되었어요?
그 트랜스젠더 걔를 진짜 만나게 됐어요.
근데 트랜스젠더인지 모르고 만나신 거죠.
실제
만날 때는.
예, 몰, 몰, 몰랐죠.
모르고 만난 거죠.
그때 걔는 교복 입고 올 줄 알았더니 아닌 거예요.
음. 음.
남자라니까. 아, 제가 처음에 깜짝 놀라고, 아, 뭐야 했는데 그냥 술 마시고 그냥, 아이, 뭐 별건 아니겠지 하고 그냥 계속 술을 계속 쭉 마시다 이 차까지 마시다가
이제 술을 마신 다음에 그다음에
예, 그
이제
트랜스젠더 분의 집을 갔다는 건가요?
아니 모텔 예, 그때 남생 태어나서 처음 간 거죠 그때.
모텔을 가신 거예요? 어. 음.
그래서 거기서 성관계가 있으셨던 거죠.
예, 아 처음에 제가 강력하게 거부하다가
트랜스젠더인 줄 알고 거부하셨던 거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요 남자 남 남자니까 이거 나 사기친 거 아니냐.
아, 교복을 교복 어. 아, 그러니까
트랜스젠더인데 수술이 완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남성의 성기를 가지고 있는?
아 근데 그 남성이었는데 자기가 뭐 성기를 뗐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 거짓말이 거짓말이다.
음, 음, 음,
그럴 리 없다. 여기는 대한민국이고 그런 거 서양에서 했던 게 그냥 거짓말인 줄 알거든요.
음,
근데 또 자기가 화장 옷 갈아입고 보다니까 진짜인 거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막 나 이게 취해가지고 약간 뿌려져가지고 아 오빠 음란해졌네 막 그러면서 그때부터 하게 되었고 저는 그때 저는 안전하게
그래서 음,
그 노코미 하는 거 안 하고 콘돔으로 끼고 거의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동성애에 대해서 좀 열렸다고 그럴까?
네, 네,
관념이나 어떤 의식이 열렸다고 그럴까?
네,
그런 일이 생겼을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그전에 전혀 동성애에 대해서 내가 설마 동성애를 하겠냐, 혹은 트랜스젠더랑
네,
아니 나는
나는 정말 그런 거 싫다라는 인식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조금 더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형태의 부분에 대해서 뭐가 좀 열렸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분을
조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저는 그 트랜스젠더하고 이런 거 그 옛날에 같이 이런 거 같이 하자고 생각했는데 한국어를 성공을 합법화하자. 서양처럼 얘네들 남교하는 게 얼마나 즐거우냐. 한국은 왜 이런 거 자꾸 정부가 왜 자꾸 막냐. 여기 완전 여기 한국이 사는 게 유교 조선시대 같다, 뭐 이슬람 같다 하면서 자꾸 이 처음에 걔가 그랬는데 이거는 기독교가 한 짓이라고.
아, 그러니까 이 어떤 동성애를 자유롭게 해야 되는데
네,
기독교
때문에 대한민국의 동성애가 자꾸
네, 네,
뭔가
이렇게 확장이 안 되니까
네,
거기에 대해서
기독교를 비판하는 이야기를 트랜스젠더 학생에게 지속적으로 했다.
네, 학생,
그리고 그
트랜스젠더는 그날 만나고 끝난 게 아니고 계속 만났었나 봐요.
네, 네, 만나가지고, 네,
그럼 계속 만났으면은 친구로 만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계속 성관계가 있었을 것 같아요.
예, 그 또 모르게 또 하니까 또 그래도 성, 그 성매수까지 했다고 해가지고 또 이제 경, 경찰 조사도 받고 몇 번 걸렸었. 예,
어, 그 친구, 아, 그 친구가,
네,
그 친구가
친구가 이제 성매매업을 거의 전업 비슷하게 하다 보니까 그 친구가 경찰서도 아무래도 적발이 돼서 간 적도 있고.
네, 네, 네,
교수님, 우리 학생분께 좀 조언 좀 부탁드릴게요. 저 어쩌다 보니까 학생이 이제 그런 경험까지 오게 됐었는데, 예, 예.
그러니까 하여튼 뭐든지 성적인 거는 한번 이렇게 빠지면 늪이에요, 늪.
네, 네, 네,
늪이라서 이렇게 빠지되면 점점 더, 더 깊은 곳으로 가고 더 자극적인 데로 가고 이렇게 해서 사실은 이제 거기서 나온다는 게 쉬운 건 아니에요.
네, 네,
쉬운 건 아닌데 그렇다고 불가능한 건 또 아니에요.
네, 네, 네,
항상 그 우리 마음속에는 의지와 절제력이 있기 때문에
절
네,
그걸 이제 내가 나가야 되겠다.
여기서부터
정말 빠져나와야 되겠다.
네.
첫째는 마음을 먹어야 돼. 예.
아.
본인이 그게 제일 중요해.
네.
예.
네.
그리고 나서 주위 사람들한테 도움 요청하고 뭐 예를 들어서 신뢰할 만한 이제 그런 사람들한테 털어놓고 이렇게 하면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여기 와서 이렇게 한번 말을 한다는 것 자체도 이미 마음속에 아, 내가 여기서 나와야 되겠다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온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계속 좀 잘 이렇게 하고 또 용기도 내고 또 계속 이제 마음을 품어요.
네.
어, 그러면 결국은 나오게 돼요.
네. 네.
그리고 사실은 이제 어, 가장 우리 사람 인체 구조상, 인체 구조상 남녀가 아름답게 사랑하고 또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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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걸 꿈을 꿔야 돼.
아, 네.
정말 저런 아름다운 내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니까 내가 그런 행복을 추구해야 되겠다.
네. 네.
마음을 먹고 일단 부, 어, 이제 정상이 아닌 거는 끊는 그런 결심을 해야 돼.
네. 네. 네.
예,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됐는데 우리 학생 오늘 너무 용기 내서 이렇게 자기 얘기 고민을 털어놔 주시고 저희가 상담도 할 수 있게 돼서 특별히 우리 길원평 교수님은 평생 학생 같은 우리 대학생들을 섬기고 지도하셨던 교수님으로서 정말 오늘 너무나 지혜로운 조언에 너무나 감사한데 우리 학생이 사실은 이런 잘못된 성적 경험이 반복되면서 지금은 환청을 들으신다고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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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자꾸 이 귓속으로 이렇게 예, 나쁜 소리를 하는 예, 그런 일까지 생기게 돼서 인생이 너무나 많이 망가졌다라고 본인은 분명히 인식하고 있어요.
뭐가 네. 네.
그러니까 여기를 내가 벗어나서 정말 평범한 사람처럼, 그러니까 큰 걸 바라는 게 아닙니다. 정말 뭐 대단한 걸 바라는 게 아니고 내 옆에 있는 내 친구들처럼 내가 편안하고 좀 안정적으로 살고 싶다라는 그런 이제 강력한 소망을 품고 우리 레인보우 리턴즈 연락을 주셔서 오늘 이렇게 특별히 삼만 명 구독자 된 기념으로 정말 우리 이런 현장의 목소리를 같이 들으면 정말 우리 마음속에 강한 울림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저는 오늘 교수님 조언 주신 대로 그런 실천적인 방법을 통해서 하나하나 극복해 나가시면은 결국 그 환청이 들리시는 문제까지도 다 해결이 될 거라고 전 믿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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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교수님 오늘 학생회에서 우리 손잡고 교수님 대표로 기도해 주시고 오늘 좀 마치겠습니다.
음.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 또 이 청년의 마음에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또 그 마음에 들어온 이 여러 가지 나쁜 습관 또 나쁜 그 영향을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저희들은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하나님께서 긍휼과 사랑을 베푸셔서 모든 어, 죄인들을 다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 또 특별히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짊어지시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 청년의 마음에 있는 모든 나쁜 것들을 씻어주시고 거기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지금도 인도하고 계시고 또 우리가 간절하게 하나님을 향하여 간구할 때 우리를 기뻐 오셔서 품에 안으시고 정결케 하시고 다시 한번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리고 남은 삶 정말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저희들은 이렇게 오늘 한번 만나서 또 있지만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고 앞으로 이 청년의 앞길에 늘 간섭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유,
네,
아이 정말 아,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이제 이제 앞으로 그 음란을 끊고 하고 싶은 게 이제 그 이, 이탈리아어도 하고 싶긴 하는데 그걸로 그 음란 그걸로 인해 가지고 하고 그 제 외국어도 그렇고 저도 유럽에 관심이 많은데 유럽 조리나 관심이 있는데 그, 그 음란물로 봐가지고 우리도 이거 받아줘야 한다 하는 게 저도 잘못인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예, 예. 음, 예. 예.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게 하실 거고, 그리고 그 트랜스젠더는 네. 이제 진짜 끊으셔야 돼요. 이 친구는 만나면 안 됩니다. 계속 이제 안 좋은 영향을
아
그 친구니까
주는.
근데 제가 이렇게 차단도 했고 했는데 연락이 이제 스팸으로 종종 와가지고
예,
그래도 연락 받으시면 안 돼요.
자꾸 얘가 군대도 안 가고 그런 친구가 자꾸 나보고 넌 이거 빠져나오면 한국 여자들도 다 나쁘다. 한국 여자는 다 꼬맹이다 이런 말 하면서 너는 끝까지 지구 끝까지 살아가서도 살아낼 거라고.
그러니까 이 트랜스젠더가 학생을 안 놔주고 있는 건데 그래도 끊으셔야 돼요.
네.
그리고 끊으시고, 예, 끊으셔야 돼요.
예, 맞아요. 용, 용기를 내고
용기를 내세요.
예.
끊어야 돼. 예를 들어서 그걸 안 하고
끊어야 돼요.
네.
우리가 도움을 요청해야지.
음란, 그 음란물,
예.
음란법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행동을.
제가 사실 그것도 끊고 싶은데 그 유에스비를 버리고 싶은데
음. 예. 음.
아니, 버려야 돼요.
예.
어, 그거를 사랑하면 안 되고 버리셔야 돼요. 오늘 가지고 오셨죠, 그거?
<laughs>
아, 아니 안 가져왔어요.
그거 있어요? 가지고 내가 버려주려고 그랬는데
음.
아 근데 그
집에 가자마자 예수님
오자마자 버리세요. 오늘
아 근데 그 유에스비를 버린다 하면요.
기도까지 받으셨으니까 예, 아니 버리셔야 돼요.
제, 제 마음속은 약간 핵, 핵, 핵 같아요, 핵이요.
네, 이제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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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
버리셔야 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여기까지 일단 방송을 마치는데 끝나고도
예.
끝나고도 제가 실제.
제가 실제적으로 도움 드릴 수 있는 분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그 모임에 나가서 도움 받으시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너무 귀한 청년 와서 너무나 감사하고 기쁘고, 정말 우리 젊은이들이 이런 마음의 고민이 친구들 얼마나 많겠어요.
음.
그런데
어, 울지 마세요, 원장님. 원장님, 죄, 죄송합니다. 제가 못 끊어서요.
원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원장님 울지 마세요. 제가 잘못입니다. 제가 제가 잘못입니다. 제가 이걸 안 끊, 제가
결심하면 끊어져요.
아니, 아니 제가 너무 마음이 이렇게 음, 아픔이 와가지고 우리 청년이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 생각해서 너무 아파서.
걱정하지 마세요.
아 제가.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